아토피 치료에 있어서 한약치료나 침치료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가정 내에서의 케어입니다. 음식을 먹었을 때 증상이 더 심해지는 음식 알레르겐, 예를 들면 콩이나 유제품 등을 파악해서 섭취를 피하도록 합니다. 또한 세포 부종을 일으키는 고탄수화물 식이와 매운 음식, 짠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피부가 재생되기 위해서는 단백질이 필수적인데요. 단백질을 보충하기 위한 육류나 어류는 물로 조리한 탕이나 찜의 형태가 좋습니다. 의복은 면제품으로 부드럽고 자극이 적고 통기가 잘 되는 것으로 합니다. 일광욕을 정기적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. 여름에는 환부를 노출하고 활동하는 것이 좋습니다. 목욕 시에 피부에 너무 자극을 많이 주는 행위, 때를 민다든지를 삼가시고 씻을 때는 조금 따뜻한 물, 그러니까 미온수로 씻는 것이 좋습니다. 삼십팔 도에서 사십 도 정도가 적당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목욕을 한 뒤에는 혈관이 확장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를 수축된 상태로 만들기 위해서는 냉수나 미온수로 마무리하는 것이 좋습니다. 또 바로 보습제를 발라줘서 피부가 너무 건조하지 않게 합니다. 그리고 먼지나 진드기가 항원으로 작용할 수 있으므로 침구류 소독을 깨끗이 하고 창문을 자주 열어서 환기하는 것이 좋습니다. 가려운 환부를 긁는 것은 이 차 감염과 색소 침착의 원인이 되므로 손톱도 짧게 자르시고 절대 긁지 않도록 합니다. 많이 가려울 경우에는 얼음팩이나 물수건을 환부에 올려놓는 것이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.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가정 내 케어와 한의학적 치료를 병행했을 때 아토피는 충분히 좋아질 수 있는 질환입니다. 환자분 스스로의 생활 습관을 바꿔보시면서 한의원에 내원하셔서 치료받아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